나인테크 급등주 나이스. 하이브 왜 이리 빠지노? 어? 하이브 왜 이리 빠지노? 와, BTS 활동 중단. 아, 근데 얘네들은. 자, 나인테크 올라가고 있습니다, 형님들. 와, 내일 또 입어야 되나, 씨. 사 일째 입어야 된다 그러면. 와, 나인테크 급등주 나이스. 제발 어, 옷을 벗자 좀. 와, 씨, 마누라 옆에 오지도 못하게 하더라. 꿀인데 난다고. 자, 신성홀딩스 상한가입니다, 형님들. 축하드립니다. 아, 씨, 전부 다 빨간불이다, 씨. 아, 더러워! 와, 씨, 나이스. 그렇지. 사천칠백 원만 돌파. 자, 사천칠백 원 깼습니다. 매도 매도 매도. 자, 사천칠백 원 깼습니다. 오늘도 성공. 한 개 성공. 하이브 왜 이리 빠지노? 어? 하이브 왜 이리 빠지노? 어? 와, BTS 활동 중단. 아, 근데 얘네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의견을 이야기를 하라고 하면 얘네들 면제해줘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저도 군대 갔다 왔지만 지금 가 있는 사람들이 저한테 뭐 돌을 던질 수도 있겠지만 BTS가 우리나라 이제 국위 선양을 하는 게 훨씬 더 더 많은 부가가치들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냉정한 이야기에서 군입대를 갖다가 이제 좀 면제를 해줘야 된다. 저는 그런 입장입니다. 제가 뭐 군대 갔다 오고 안 갔다 오고 이 개념을 떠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제가 보는 소견이고요. 하이브가 지금 빠진 거는 그런 이유 때문에 빠진 건데, 근데 기사를 잘 보면요, 개별적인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완전체가 돼가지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군입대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어, 기사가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시총 일에 날아간다? 그것도 칠조 팔조인 회사가? 그거는 저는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이거는 우리 BTS 관련한 이런 이슈화들은요 계속해서 우리가 잠재되어 있었던 거고, 그거에 대해서 군입대 관련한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조금 이슈화가 됐다고 이 시총이 칠조 팔조인 회사가 날아간다, 이거는 좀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이 또 하나의 매수되는 찬스라고 보셔야 됩니다. 신규 매수자들은 오히려 지금 저가 매수를 해놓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이래 봅니다. 왜냐하면요, 면제될 수 있다 봅니다. 어, 실제로 외화를 얼마나 벌어다 드리고, 이게 진짜 나라에서 국위선양하는 게 너무 많아요. 유럽, 미국 이런 데 가서 대한민국, 코리아 다 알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병무청이나 또는 더 높으신 분들이 결단해야 되지 않냐. BTS는 우리나라의 뭐 가수다 이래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전 세계적인 팬덤을 가지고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저는 면제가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해줘야 된다고 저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이브는 지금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손바뀜이 일어날 수 있는 지금 매수 찬스라고 저는 보고요. 저도 좀 담갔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믿고 들어오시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쫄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풀타기도 가능하다. 예, 저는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